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영화 기생충의 기택 송강호 형님을 그려보았습니다. 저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기택. 영화 기생충의 송강호 형님, 기택 형님, 영화 기생충의 기택 송강호 형님을 그려보았거든요. 네. 좀, 조금 안 닮은 것 같아요. 좀 더 열심히 잘 그리는 감비노가 되겠습니다. 어떻게든 더 잘 그리고 싶은데 아직 얼굴 명암 넣는 거는 이제 못하겠어요. 어떻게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명암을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 명암 처리는 안 할, 안 하기로 했거든요. 더 안 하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. 어찌 보면은 명암 처리 안 하니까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